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이 저녁에 믿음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보고 함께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 보려고 그래요. 한자어로 믿을 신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요. 가만히 보면 사람과 말이 합쳐져서 만든 글자가 믿을 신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말, 특별히 약속이라고 하는 것을 잘 지키는 사람일수록 신뢰가 생기지요. 성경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만한 신뢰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이사야 54장의 말씀도 그래요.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산이 옮겨지고 언덕들이 옮겨질지라도 절대로 나를 떠나지 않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화평의 약속, 평화의 약속, 샬롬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화평의 약속이 흔들리지 않는 말씀으로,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우리에게 함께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위대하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구세주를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서 하나가 되어 평화를 이룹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분의 능력을 더욱 분명히 보게 하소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주님의 성령이 찾아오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께서 그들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고백하게 하소서. 그들이 인생의 참 기쁨을 찾고 영원한 삶을 발견할 것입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의 믿음과 인내가 견고해지고 늘 새로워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듣고 주님의 백성이 되어야 할 사람들을 기억하소서. 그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영광스러운 새날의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베푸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사람을 지으시고 그로 하여금 참 소명과 구원의 길을 발견하게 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아멘.